고객은 자신이 편한 매장은 선호합니다. 매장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하다면 그 매장에 대한 재방문을 꺼리게 됩니다. 이는 매출 하락으로 이어집니다. 테이블마다 고정된 태블릿 피씨로 주문과 동시에 결제하는 서비스가 누군가에겐 편리한 서비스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자신이 받을 서비스를 박탈당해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직원이 와서 주문을 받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고객이 많습니다. 매장에 일괄적으로 설치된 태블릿 피씨 오더. 사장님은 보기 좋으신가요? 혹시 돈을 썼기 때문에 뿌듯하신가요? 고객들도 매장에 들어섰을 때 사장님처럼 느낄까요? 와, 멋지다 하고 매달 많은 돈을 테이블 오더에 삼 년간 지불하는데 고객이 불편해한다면요? 더 큰 문제는 고객 불편을 해결할 방법이 지금 계약한 테이블 오더에 없다면요? 그래서 고객이 불편함을 느껴 재방문을 하지 않아 매출이 떨어진다면요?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드라마틱하게 경기가 좋아질 것 같지 않잖아요. 그 대안으로 고정식 테이블 오더를 비싼 값을 매달 내면서 선택했는데 그 선택으로 인해 매출이 떨어지고 있다면요? 테이블이 작은 매장은 절대로 테이블에 고정하는 태블릿 피씨 오더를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. 가뜩이나 좁은 테이블에 고정된 태블릿 피씨는 진짜 걸리적거립니다. 고객 눈앞에 메뉴판이 계속 보이니까 재주문을 할 거라고 영업사원에게 안내받으셨나요? 거짓말입니다. 구십구 퍼센트의 고객은 재주문 없이 단일 상품만 시키십니다. 메뉴판이 보인다고 태블릿 피씨 오더를 쓴다고 재주문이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. 그렇기에 좁은 테이블에 테이블 오더 설치는 정말 비추입니다. 이미 삼 년 약정으로 계약하셨다 하시더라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핀메뉴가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카카오톡 핀메뉴 고객문의 채널.